볼게요. 자, 그 다음 역함수를 한번 볼게요. 역함수는 역함수는 뭐에 대해 대칭하는 게 역함수예요?
아니요.
y는 x. 그럼 y는 a의 bx 더하기 c 더하기 d. 이거랑 여러분 무리함수랑 되게 비슷한데, 무리함수는요 루트 있는 거 놔두고 다 넘겼잖아요. 맞습니까?
네.
얘는 지수 있는 거 빼고 다 넘겨. 그러니까 지수를, 지수는 역함수하면 로그함수가 되고 로그의 역함수는 지수함수가 되는데, 특히나 이럴 때는요 a의 bx 더하기 c가 y 마이너스 d가 나오거든요. 그럼 bx 더하기 c는 이제 삼각형 로그 a의 y 마이너스 d라고 놓습니다. 괜찮습니까? 네, 그런 다음에 이제 뭐야? 얘 넘겨주고 넘겨주면 돼요. 그럼 bx는 로그 a의 y 마이너스 d 마이너스 c가 되고, 따라서 x는 b분의 일 로그 a의 y 마이너스 d 마이너스 b분의 c 해서 역함수는 뭐다? b분의 일 로그 a의 x 마이너스 d 마이너스 b분의 c. 그러니까 y를 x에 잘 바꾼 게 역함수잖아요. 맞습니까? 이해돼요? 그 다음에 y는 로그 a의 bx 더하기 c 플러스 d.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로그 역함수는 뭐야? 지수함수니까 로그만 내비두고 다 넘겨. 그래서 로그 a의 y 마이너스 d는 로그 a의 bx 더하기 c가 되고, 얘 aa 이렇게 밑에다 해주면 되죠. 이거 없애면. 그래서 bx 더하기 c는 a의 y 마이너스 d. 또 마찬가지 이거 넘기고 bx는 a의 y 마이너스 d 마이너스 c. 그럼 x는 b분의 일 곱하기 a의 y 마이너스 d 그 다음 마이너스 b분의 c. 그래서 역함수는 뭐다? b분의 일 x의 y 마이너스 d 마이너스 b분의 c가 되더라. 이렇게 바꾸시면 돼요. 괜찮습니까? 외우는 거 아니야. 이 과정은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면 돼요. 알겠죠? 자, 문제 한번 들어보죠.
음,
일 번. 기본 문제 일 번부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평행이동 t, x, y. 일 번 t, x, y가 뭐로 바뀌었대요? x 더하기 m, y 더하기 n. 이거는 평행이동이죠. x축으로 얼마만큼?
음, N,
m만큼, y축으로 n만큼 평행이동했어요. 그랬을 때 일 번 y는 삼의 이엑스 제곱이 t에 의해서 팔십일 곱하기 삼의 이엑스 더하기 일인데, 자, 여러분들 이거, 이것도 마찬가지야. 니네들 무리함수하고 유리함수 할 때 얘는 평행이동 또는 대칭이동에서 만들 수 있는 것을 구해라, 뭐 없는 것을 구해라, 뭐 이런 것도 했잖아. 이것도 마찬가지야. 삼의 이엑스 제곱이잖아요. 맞습니까? 이 모양이 있어야 됩니다. 알겠습니까? 그럼 얘는 삼의 네 제곱이잖아요. 그죠? 삼의 이엑스 더하기 사네요. 그죠? 맞습니까? 그럼 얘는 뭐야? 삼의 이에 x 플러스 이 더하기 일이니까 아, x축으로 얼마만큼? 마이너스 이만큼 y축 일만큼 가는 거죠. 괜찮습니까? 이건 도형이기 때문에 얘는 점이고 이건 도형이다. 알겠죠? 됐죠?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붙이는 거 기억하시죠? 어.
네, 네.
되죠? 어, 이 번. 이 번은요? 그래서 얘가 m이고 얘가 n이야. 이 번은요? y는 로그 이의 삼 엑스가 y는 로그 이의 육 엑스 마이너스 이십사. 자, 여기서 주의할 점은 뭐냐면 바로 이 문제예요. 얘랑 얘랑 똑같으면 다 만들어낼 수 있어. 얘랑 얘랑. 왜냐면 실은 이게 로그 이의 삼 더하기 로그 이의 x거든요. 맞습니까?
네.
그럼 얘는 자, 이제 이 모양을 만들려면 어떻게 되냐? 로그 이에 삼의 이 엑스 마이너스 팔 이렇게 나오잖아요. 맞습니까?
네.
네. 그래서 요렇게, 아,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. 이거를 그냥 이렇게 하자. 얘를 요걸 집어넣을게요. 로그 이에 삼의 x 마이너스 n 플러스 n. 얘랑 얘랑 같은 식이 나와야 되잖아요. 맞습니까? 그래서 이거를 이 모양을 만들려면 삼 엑스만 나오니까 이를 다 끄집어내줘. 뭐냐면 로그 이에 이 곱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. 괜찮습니까? 그럼 얘는 뭐야? 일 더하기 로그 이에 삼 엑스, 즉 삼의 x 마이너스 사 이렇게 바꿀 수 있거든요. 괜찮나요?
네.
네. 그럼 뭐야? m 대신에 m이 사가 되고 n은 일이 나온다 이런 얘기죠. 됐습니까?
네.
네, 다음 이 번. 이 번 보시면요. 자, 그 그림을 보면서 한번 보죠. 로그 십의 x의 그래프가 나왔는데 거기 일 번에서 로그 십의 p는 영 점 일, 로그 십의 q는 영 점 삼, 로그 십의 r은 영 점 팔. 그때 p제곱 q 루트 r의 값을 구해라. p제곱 q 루트 r의 값을 구해라 이런 얘기예요. 괜찮습니까? 그럼 얘가 시키는 대로 얘를 제곱을 만들려면 양면 이를 곱해. 이 로그 십의 p는 영 점 이. 그 다음에 q는 그대로 내비두고 얘는 이분의 이분의 일을 곱해. 그래서 얘네들을 더하면 되겠죠. 더하면 얘는 로그 십의 p의 제곱 q 루트 r이 되고 얘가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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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하는 거죠. 더하면 얘네들은 곱하잖아. 얘 넘기면 p의 제곱이고 얘 넘기면 루트 r이니까. 괜찮습니까?
네.
네, 그래서 얘가 바로 몇이다? 영 점 구가 되더라. 그래서 p제곱 q 루트 r은 십의 영 점 구 제곱인데, 자, 거기서 보면은요, 로그 몇을 집어넣어야지 영 점 구가 나와요. 거기 그림에, 그래프에서
D.
d. 얘가 바로 뭐야? d란 얘기죠. 얘가 d를 집어넣으면 영 점 구니까 얘가 d란 얘기예요. 그걸 무, 물어보는 거야. 괜찮습니까?
네.
숫자 값을 물어보는 게 아니라. 그 다음 이 번 십의 x제곱은 a. 이걸 만족하는 x예요. 그럼 x는 뭐야? 로그 십의 a잖아요. a를 집어넣으면 뭐 나와요? 영 점 사가 나오죠.
음,
그게 답이에요. 됐습니까? 다음 삼 번.
다음 함수 역함수 구해라. y는 이 곱하기 삼의 x 마이너스 이 제곱. 자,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. 지수 네 개도 다 넘기라는데 얘는 이제 넘기면은 삼의 x 마이너스 이 제곱은 이분의 y. 그래서 x 마이너스 이는 로그 삼의 이분의 y. 그래서 얘 넘겨주면 x는 로그 삼의 이분의 y 플러스 이. 괜찮습니까? 역함수는 뭐다? 로그 삼의 이분의 x 플러스 이. 물론 이거 로그 삼 엑스 마이너스 로그 삼의 이 해도 상관없어요. 알겠습니까? 물론 이렇게. 그 다음 이 번. 이 번까지 하고 니네들 필기한다. y는 이 더하기 로그 삼의 x 플러스 일. 마찬가지 로그 있으니까 넘겨. 로그 삼의 x 더하기 일은 y 마이너스 이. 그래서 x 더하기 일은 삼의 y 마이너스 이. 괜찮습니까? 그래서 얘 넘기면 마이너스 일이 되고 y의 역함수는 삼의 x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온다. 저는 여기까지 한번 해보실래요?